오늘은 타오바오 그리고 킹직구 배대지 그리고 쉽겟을 이용한 직구 방법 간단하게 설명할 겁니다. 간단하지 않을 것 같아요. 일단 배대지는 본인이 이용하시는 거 가입을 하시거나 검색해서 더 찾으시면 됩니다. 제가 이용하고 있는 거 킹직구 요거 기준으로 설명할게요. 일단 킹직구 배대지 회원가입 해주세요. 회원가입 하시고 나면은 자, my page 들어갑니다. My page를 들어가시게 되면 여기 나의 배송 대행지라고 있거든요. 요거 클릭해 주세요. 배송 대행지 클릭하면 이렇게 팝업창이 뜨거든요. 요렇게 보시면 상세 주소, 사서함 번호, 성, 시, 우편번호, 연락처 있습니다. 요거 그대로 복사해서 넣기 하면 됩니다. 요까지 딱 하시고요. 타오바오 열어주세요. 타오바오 회원가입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휴대폰 번호 말고 아이디 비밀번호로 회원가입이 가능하거든요. 그 알리하고 비슷하게 회원가입이 될 거예요. <clears throat> 앱에서는 번역이 자동으로 안 되기 때문에 타오바오 회원가입은 PC에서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PC에서 오른쪽 마우스 클릭하면 한국어로 번역이 있습니다. 이렇게 번역하셔가지고 회원가입 진행하시면 아주 쉽게 되거든요. 저도 했습니다. 자, 요렇게 가입을 하시고 나면 my page 있습니다. My page 클릭하시면 자기 페이지에 내 배송 주소라고 요렇게 항목이 있어요. 내 배송 주소 요거를 클릭해 주세요. 내 배송 주소 클릭하면 배송 주소 입력하는 항목이 나옵니다. 여기에서 한국어로 하시지 마시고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한국어로 번역해서 중국어 간체로 바꾸세요. <clears throat> 그냥 중국어 번역 안 하는 걸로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중국어 나오거든요. 이제부터 아까 전에 여기 킹직구에서 주소 받았는 내 주소 있죠. 킹직구의 나의 사서함 주소 요거 그대로 찾아서 그림 맞추기 하듯이 주소 맞추시면 됩니다. 요 첫 번째 항목 여기에서 성, 시, 요 오른쪽에 여기 있습니다. 성, 시, 상세 주소 순서입니다. 성, 시, 상세 주소, 성, 산둥성. 여기 첫 번째 있죠? 클릭. 똑같은 그림을 찾으세요. 여기에서 쭉쭉쭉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몇 번이냐? <laughs> 네, 하여튼 밑으로 조금 내리다 보면 요렇게 똑같은 게 있습니다. 클릭. 그리고 두 번째가 시죠. 여기 시 똑같은 거 딱 찾아가지고 여기 그림 찾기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림 찾기 요거네. 자, 찾았고요. 또 그림 찾기. 그 다음에 요 상세 주소에 상세 주소에 세 번째까지 요 연결 쭉 돼 있는데 하나, 둘, 세 번째까지 똑같이 찾으시면 됩니다. 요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요 끝자리 4개 똑같이 찾으시면 됩니다. 저도 처음에는 헷갈렸어요. 요거 있습니다. 자, 요 주소 끝났어요. 이제 요 끝나고 나면 이제 한글로 바꾸셔도 돼요. 한국어로 번역. 자, 번역 들어갑니다. 그러면 산둥성 웨이하이 환치구 펑린 스트리트 딱 됐죠. 여기에서 주소 이제 나의 43 주소, 나의 43 번호라고 여기 있거든요. 여기를 복사를 해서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붙여넣기, 우편번호 붙여넣기, 수취인 이름 영문으로 본인 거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연락처 번호 붙여넣기. 자, 이렇게 해서 저장하면은 끝입니다. 그러면은 타오바오에서 이제 내 주소는 등록이 된 거예요. 만약에 다른 배대지 쓰고 싶으면 다른 배대지 주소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요 주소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모든 거 끝났어요. 이제 너무 쉬워. 이제는 타오바오 쇼핑을 하시면 됩니다. 쇼핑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만약에 쇼핑을 한다 치면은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처음에 요 공구를 하려고 했다가 개인으로 구입하는 게 배송비가 더 적게 드는 경우가 지금 생겼거든요. 타오바오 말고 쉽겟을 이용하는 거 나중에 갑니다. 한두 개 구입할 때는 그 뒤쪽에 쉽겟 알려드리는 거 그걸로 이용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100달러 이상이라든지 그 정도 할 때는 타오바오에서 배대지 이용하시는 게 저렴합니다. 가격도 비교해 드릴게요. 제가 구입한 곳은 지금 여기 68위안이었는데 품절됐거든요. 근데 제가 그 얘기하면서 물량을 미리 얘기해놨기 때문에 월요일쯤에 얘기 한번 해보려고요. 만약에 다 팔렸다 그러면 어쩔 수 없는데 그거 아니면은 그거 구입하면 되지만 요거 한번 볼게요. 이거는 놔두고요. 요거 76위안, 77 여기에서 저렴한 거 있죠. 저렴한데 배송비가 드는 게 있습니다. 요거 한번 클릭해 볼게요. 76위안.
클릭. 자, 재고가 2개 있습니다. 이게 재고 2개 있고요. 여기 급행으로 하면은 10위안이 드네요. 10위안이 들면은 2,000원 정도 듭니다. 배송이. 그러면 2,000원, 중국 내 배송비가 또 2,000원 들고요. 또 다른 거 클릭해 볼게요. 여기는 쿠폰도 주고 요거는 또 7위안 요 있습니다. 요런 거 확인을 하고 샵 쉽겟에서도 주문을 하셔야 돼요. 무조건 와 가격 저렴하다 해가지고 하시면 배송비가 들기 때문에 요거 일단 타오바오는 무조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에는 안 나와요. 자, 이거 배송비가 다 들고 있거든요. 아, 나 내가 주문했는 거는 배송비 안 나왔는데. 보자. 그러면 요걸로 볼게요. 76위안. 자, 요거 주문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에서 지금 구매하셔도 되고요. 장바구니 넣으셔도 됩니다. 장바구니 2개 넣어 볼게요. 장바구니 담기. 자, 한글로 하면은 장바구니 담기 했을 때 스크립트 오류 때문에 장바구니 안 담기거든요. 그러면은 중국어로 바꿔주시고 장바구니 담기. 희한하게 그러면 들어가죠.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장바구니 한번 들어가 볼게요. 바로 구입하셔도 되고요. 지금 알리에서는 거의 한 40불, 50불 정도 하거든요. 여기에서는 한 15,000원, 16,000원에 충분히 구입 가능하시니까 일단 한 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한 개 해서 주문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이제 자, 클릭해서 결제하기 넘어가면 됩니다. 여기 하단에, 아유, 잠깐, 죄송합니다. 하단에 여기 결제하기 있거든요. 넘어갑니다. 자, 페이지 넘어가면 금액, 이 판매 금액이 얼마고 76위안, 그리고 배송비는 10위안 해서 86위안입니다. 86위안을 저는 지금 이미 결제를 했기 때문에 여기 위안이라는 항목이 없거든요. 여기 위안으로 결제할지, 요 하단에 결제 위에 원화나 기타로 결제할지 클릭할 수 있게 돼 있어요. 동그란 버튼이. 그러면은 원화 결제로 클릭해서 주문하기 제출하시면 됩니다. 주문하기 넘어갈게요. 이렇게 하면은 총 12.59달러 요 되거든요. 봅시다. 아까 전에 그 위안으로 돼 있었잖아요. 80 몇 위안 돼 있는 게 원화나 달러로 하게 되면, 저는 달러로 지금 설정해 놨거든요. 근데 처음 하시는 분은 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원을 달러로 하시려면, 전환하려면 클릭. 요거 처음에 달러 돼 있거든요. 달러로 하면은 얼마인가 볼까요? 17,160원입니다.
근데 USD 달러로 하면 12.59달러예요. 여기서 간단하게 얘기할게요. 위안에서 한화, 그리고 위안에서 달러 한화, 이렇게 세 번이 되기 때문에 수수료가 좀 더 비싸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웬만하면은 알리 할 때도 해외 사용되는 카드, 네이버 카카오페이 이런 거 말고요. 해외 사용되는 카드, 신용카드나 제일 좋은 게 트래블 월렛, 그거를 꼭 만드시라고 얘기를 했던 거거든요. 지금 그걸로 제가 등록이 돼 있습니다. 그거는 달러 낮을 때 달러 충전해 놨다가 신용카드처럼 쓰면 체크카드 형식이기 때문에 수수료 일절 없이 12.59달러가 빠져나갑니다. 요거 지금 12.59달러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주문을 하시면 보니까 한 15,800원 정도 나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트래블 월렛 하면 12.59달러 바로 빠지기 때문에 수수료 없으니까 괜찮거든요. 자, 15,800원 제가 메모 좀 해놓을게요. 15,800원. 볼펜이 안 나와. 한 개 구입하는데 중국 내 배송비 그리고 까지 해서 결제는 15,800원 한 개입니다. 자, 요렇게까지 주문을 했다. 그러면 타오바오는 이제 끝났어요. 끝났으면은 my page 한번 들어가 볼게요. 제가 타오바오에서 신년 시리즈 저렴한 거 구입을 했던 거 요거를 기준으로 설명을 할게요. 만약에 라부부 한 개만 주문을 했다. 자, 라부부 기준으로 하면 주문 내역에 들어가시면요. 여기 주문 번호 그리고 상품에 대한 설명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거든요. 저는 벌써 배송이 돼서 물류센터로 이동 중에 있습니다. 제 거는. 여기에서 이제 타오바오에서 주문했는 걸 킹직구에 가셔가지고 내가 타오바오에서 어떤 상품을 어떤 금액에 주문을 했고 택배 번호는 어떤 거다 라는 걸 킹직구에다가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킹직구에서 물류를 받았을 때 이제 제가 어떤 걸 주문했고 무게를 달아서 배송비는 얼마다 이렇게 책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알리에서는 바로 한국으로 주문이 되기 때문에 너무 손쉽게 주문을 했는데 타오바오는 직배송 되는 게 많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중간에 꼭 중국 배대지를 거쳐야 됩니다. 물건을 주문해서 배대지로 보내고 배대지에 내가 신청서를 작성을 해서 우리 집으로 받는다. 한 번 더 거치는 겁니다. 자, 요 주문 내역을 확인하시고 이제 킹직구로 이동할게요.
자, 킹직구에 오시면 이용 내용, 배송 대행 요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배송 대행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누르시면 기본적으로 서비스 신청 유의사항 쭉 있고요. 그리고 동의, 중국 위해, 해운보다 항공 이용하세요. 돈 1, 2,000원 밖에 차이 안 납니다. 그리고 다음 진행 들어갑니다. 그러면 회원 가입할 때 우리가 이름, 영문 이름, 휴대폰 번호 입력했던 게 여기 항목에 뜨거든요. 여기 그대로 놔두시고요. 개인 통관 고유번호 알리에서 이용하셨죠? 그거 입력하시고 여기 유효 체크 클릭, 그리고 한국으로 내가 받을 우리 집 주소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갈게요. 해외 배송 규정 안내 및 동의 다 동의하시면 됩니다. 제품 품목수는 20건 제한, 그리고 합배송은 3건까지 무료, 한 건당 추가 비용 1,000원. 이렇게 뭐 이런저런 내용이 있습니다. 전체에 동의하시고요. 자, 이제 상품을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제가 주문했는 상품 있죠? 만약에 라부부 한 개다 그러면 라부부에 대한 정보를 한번 입력을 해볼게요. 자, 요 제품 항목 주문 내역이나 보시면 여기 이미지 있죠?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이미지 주소 복사라고 있습니다. 클릭. 그러면 킹직구에 가서 이미지 URL 있거든요. 요 항목에 여기다가 붙여넣기. 그러면 자동으로 이미지가 뜹니다. 요게 오른쪽 마우스가 안 먹히면 이미지 업로드해서 캡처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뭐 억수로 중요하진 않습니다. 쇼핑몰 사이트는 그냥 타오바오 여기 얘 있죠. 타오바오 주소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쇼핑몰 오더 번호는 주문 번호 있거든요. 주문 내역에 가면 그거 넣어주시고요. 통관 품목 검색은 여기 검색 클릭하셔가지고 여기 검색에다가 피규어 글자 넣으시고요. 검색하시면 피규어에 대한 통관 번호가 뜹니다. 선택 자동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뭐 억수로 중요한 건 아닌데 금액은 중요합니다. 한 건에 한 개, 만약에 뭐 65위안을 줬다. 그러면 한 개 입력을 하시고요. 두 개, 두 개를 구입했다. 두 개 65위안. 그러면 총 금액이 바뀌죠. 근데 다른 배대지 같은 경우는 할인 쿠폰 이용이라든지 요런 걸 입력하게 돼 있는데 여기는 없어요. 없기 때문에 쿠폰을 쓰거나 배송비가 들었거나 이럴 경우에 그 금액을 맞춰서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총금액만 맞춰 주시면 됩니다. 총금액만요. 총금액만 맞춰가지고 막 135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달러로는 19.71 약 요 정도 된다. 150불 관세 범위 그거 확인하는 겁니다. 요거 총금액은 요렇게. 그러면 라부부를 한 개를 주문을 했다. 그러면 요렇게 해서 밑으로 내리면요. 중국 택배 one 박스 사용. 중국에서 오는 택배 그대로 재포장, 그러니까 큰 비닐 포장이나 아마 한번 둘러서 보낼 거거든요. 세 박스 포장으로 하면 비용이 들고 요 추가로 다 들기 때문에 그냥 그대로 하세요. 확인, 사진 확인 이런 것도 필요 없어요. 비싼 거 아니고는. 이렇게 하시고 그냥 접수 대기하시면 됩니다. 한 건만 해서 내가 받을 것 같으면 그냥 접수하시면 되고요. 접수 신청하시면 되고요. 내가 이 물건 말고 또 다른 것도 주문을 해서 배송비는 어차피 6,700원, 7,800원 나갈 거니까 한 번에 받아야지 하면 일단 접수 대기를 해 놓으시고요. 만약에 이게 이제 택배 송장이 뜨잖아요. 그러면 트래킹 번호에다가 입력을 해 주셔야 됩니다. 트래킹 번호. 그래야지 추적이 가능합니다. 요 트래킹 번호 입력해 주시고요. 요즘에 빨리 해주시는 분들도 있지만 10일 있다가 배송해 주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접수 신청보다 접수 대기해 놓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하시고 요거 한 개 주문하고 나 또 오늘 또 주문했는데 하면은 여기에서 상품 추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여기에서는 묶음 배송으로 새로 배송 신청서를 쓰지 마시고요. 요 배송 신청서 한 개에 추가로 해서 20개 미만 상품, 만약에 3개 A, B, C 업체한테 각각 하나 하나 하나씩 주문을 했다 그러면 요 배송 대행 요 리스트에서 요것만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요렇게 추가해서 아까 전에 제가 다른 거 주문했죠? 제가 요거 신년 시리즈 다른 판매자한테 여기 5개를 주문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5개 주문했는 거 똑같이 이미지 복사 킹직구에 가서 추가했는 거니까 또 이미지 URL 넣고 조금 전에 했는 거 그대로 하시면 돼요. 그대로 똑같이 한 개에 얼마 줬더라? 아, 이거 아니구나. 22위안 줬다. 그럼 22위안. 요거에 대한 내용도 적쭉 하시고요. 제가 5개 주문했죠. 그러면은 또 추가 한 개 더, 또 추가, 요 5개 추가해서 5개를 다 입력을 하셔야 됩니다. 요렇게 하시면 요 배송 요렇게 입력을 하시면은 만약에 2개의 판매자한테 각각 주문했는 거 한 개의 배송 서류에 입력을 다 하시는 거예요. 요렇게 다 한 걸 보여드릴게요. 좀 많이 가렸지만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한 개의 주문 내용에 신년 시리즈 라부부하고 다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나중에 최종적으로 나 이제 요 세 건에 대해서 배송비 한 번으로 주문을 받겠다. 그러면은 여기 주문 보기 있죠. 요 클릭해 볼게요.
요거는 제가 이제 주문 받을 거 다 입력해 놨는 거거든요. 요런 식으로 다 뜹니다. 뜨면은 하단에 이제 최종적으로 택배가 보내지고 이제 요걸로만 최종적으로 내가 다 받겠다 하면은 접수 신청하시면 됩니다. 접수 신청하면은 이제 택배가 도착을 하죠. 킹직구로. 그러면은 트래킹 번호, 제4사원 번호로 나중에 다 합쳐가지고 무게 달아가지고요. 이제 2kg면은 얼마, 1kg면 얼마, 여기 배송 비용 있죠. 요대로 배송 비용이 책정이 됩니다. 그러면은 제가 요거 주문한 게 거의 그래봐야 2kg는 안 나올 거거든요. 근데 배송 대행사에서 무게는 조금씩 더 나오니까 좀 더 나옵니다. 내가 정확하게 집에서 재면은 1.5kg인데 왜 1.6kg 나오지? 반올림 다 시킵니다. 여기는 조금씩 더 나오고, 요거 2kg에 8,700원. 그러면은 택배가 다 들어왔을 경우에 8,700원 결제해 주세요 라고 문자나 이렇게 카톡 올 거거든요. 그러면 그 결제하면은 이제 한국으로 우리 집으로 배송이 오는 거예요. 굉장히 막 처음에는 설명 들어도 어려운 것 같지만 굉장히 쉽습니다. 굉장히 쉽고 요까지 순서대로만 한 번만 해보시면 앞으로는 타오바오에서 저렴한 거는 와우 주문해야지 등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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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시게 될 거예요. 그러면 타오바오에 킹직구 배대지 주소 입력하는 법과 주문 후에 킹직구에서 배송 대행 신청서 작성하고 하는 것까지 했거든요. 자, 요거까지는 여러 쇼핑몰에서 좀 적당히 150달러 미만에서 가득 채워서 주문을 하고 싶다 할 경우에는 배대지 이용을 하시고요. 자, 나는 라부부 하나만 필요해 하시는 분은 요거 이용하지 마시고요. 쉽겟이라는 앱을 까시기 바랍니다. 제가 요거 알려드릴게요. 쉽겟 이용하는 방법 간단하게 볼게요. 쉽겟은 회원가입 하실 때요. 요 추천인 친구 초대하시면 제 거 KJH60134입니다. 요걸로 가입을 하시면 3,000원 쿠폰 2개, 9달러 쿠폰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저는 1,000원 받습니다. 1,000원 받으면 호떡 사 먹겠습니다. 요렇게 가입을 하시면 신규 가입 쿠폰도 다 받으시고요. 요 첫 결제 쿠폰이나 이런 거 다 혜택 받으세요. 여기 주말에 금요일도 포함되는지 모르겠는데, 금토 일까지 해서 4만원 이상 주문하면은 여기 10달러 할인 쿠폰을 증정한다고 돼 있거든요. 그러면은 배송비 없이 주문을 할 수 있어요. 배송비 있으면은 부담됩니다. 요 배송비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쿠폰이 있는 분들은 쉽겟을 이용해서 구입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5kg까지 10달러가 적용됩니다. 5kg까지 중국 배송.
쉽겟에서 검색 한번 해볼게요. 검색어 누르고 여기 라부부 조이 지금 주문하려는 게 이거니까 보면은 여기 한국 가격 수수료 포함된 금액입니다. 요거 쭉 보시면요. 제가 구입했던 업체도 보입니다. 판매자도 요거죠. 13,564원입니다. 요 금액에 구입이 가능해요. 요거 한 개만 구입하지 마시고요. 웬만하면 두 개 정도 구입을 하세요. 요거를 장바구니에다가 넣으시면 됩니다. 장바구니 들어가시면요. 요즘에는 이렇게 그냥 일반 타오바오, 좀 더 빠른 타오바오 뭐 주문 이런 게 있나 봐요. 요게 지금 들어가 있거든요. 요 하나만 볼게요. 하나만 선택하면은 봤을 때 그 사람께 여기 있네요. 지금 여기 들어가는 거는 빨리 배송해 주는 거 아마 급행 수수료 있는 사람 거거든요. 그 사람 거. 그래서 패스 쪽에 들어가 있고 요거는 일반 타오바오 요렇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일반 타오바오에 요거 체크해 볼게요. 요거 말고 요거 체크할게요. 요거는 금액이 13,564원에 대행 수수료 678원 5%입니다. 해서 제품 가격은 하나로 14,242원을 결제하시면 돼요. 결제를 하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여기 쉽겟에서 제 주소하고 개인 통관번호하고 다 입력을 해 놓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 이 업체로 택배가 올 거란 말이에요. 오면은 무게 측정해서 10달러 결제하라고 나올 겁니다. 그러면은 4만원 미만, 4만원 이상일 때 받는 쿠폰 쓰지 마시고요. 지금 4만원 안 되잖아. 아니면 4만원 이상 맞추시면 됩니다. 2개, 3개, 4개 요렇게 해서 4만원 맞추시고 쿠폰 받으셔가지고 9달러 쓰시면 되고요. 저처럼 배송비가 없는 사람, 쿠폰이 없는 사람은 <laughs> 여기서 구입하시면은 배송비가 더 많이 나오니까 쿠폰 있는 사람만 여기서 구입을 하세요. 요 라부부. 그러면은 여기 한 개 가격 13,000원 해가지고 14,000원 해서 배송비 해도 16,000원 미만입니다. 한 개. 두 개 하시면은 더 좋고요. 5% 그래도 배송비도 안 나오니까 괜찮습니다. 한두 개 구입하실 분은 쉽겟을 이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한글 파일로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타오바오에서 직접 주문해서 배대지 이용하시는 분들은 라부부 제가 2개 기준으로 할게요. 2개 하면은 138위안에 하나로는 약 25,000원, 배대지 이용하면은 1kg 미만에 6,900원입니다. 그러면은 31,900원, 개당 15,900원이 되고요. 쉽겟으로 주문할 때 라부부 조이가 13,564원, 수수료 5%, 2개 1,356원 해서 28,484원입니다. 여기서 10달러 배송비 중에 10달러 쿠폰이 다 있으면은 요 금액만 결제가 되고요. 10달러 쿠폰에서 9달러만 사용하면은 1달러만 내면 되죠. 신규 가입하시면. 그러면은 개당 15,000원도 안 됩니다. 그러니까 한두 개 주문하실 분은 제가 처음에는 공동구매로 해서 진행하려고 했는데 이거는 아주 쓸데없는 짓이다. 그냥 무조건 쉽겟 가입하셔가지고 쿠폰 발급받아서 라부부 조이를 구입을 하셔라. 그리고 지금 이 판매자는 중국 내 배송비가 없는데 지금 다른 판매자는 타오바오에서 먼저 확인을 하세요. 중국 내 배송비가 있는지 없는지. 있어도 거의 12위안, 한 2,000원 미만이기 때문에 여기 쉽겟을 이용하시게 되면 중국 내 배송비 한 2,000원 정도 추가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두 개 정도 주문할 때는 아주 편한 게 쉽겟이다. 저처럼 쿠폰이 없는 사람은 그냥 배대지 이용하면서 구입을 해야 된다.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좀 번거롭지만 제 생각에는 배대지로 주문하시는 것도 한 번쯤 도전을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한번 해보시는 것도. 그러면 앞으로 플레이모빌 독일 직구도 굉장히 쉬워지고요. 일본 직구도 굉장히 쉬워집니다. 한번 해보시면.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쉽겟을 이용해서 저렴하게 겟하셔라. 끝!